인스타에서 봤는데 아, 이게 너무 뭔지 궁금한 거야. 근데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거 방송 키고 그냥 얘들아 그거 알지? 이거 그거 뭔지 알아? 하면 너네가 알려주잖아. 그래서 안 찾아봤어. 그래서 지금 생각나가지고 물어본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시청자들은 모르는 게 없어. 잠깐만. 테스트 시작하기. 친구와의 약속이 취소됐을 때 나는 뭐야, 다른 친구에게 연락해서 나오라고 한다. 올 게이득. 혼자 집에서 뒹굴뒹굴 거린다. <laughs> 이거 내 모습인데? 올 게이득. <laughs> 나는 약속은 하긴 하는데 막상 만나려면 되게 나가기 싫어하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미국에서는 다른 사람이라도 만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성격이 많이 바뀌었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 예전에 한번 먹어본 과자에 대해서 나는 한번 먹어봤지만 생생하게 기억한다. 한번 먹어봤는데 어떻게 기억해? 나는 되게 생생하게 기억하는 편이야. 음식 관련된 거는 누구랑 뭘 먹었고 이런 거는 진짜 잘 기억하는 편. 내 최애 과자가 맛없다고 소문이 났을 때 나는 냠냠 굿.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먹는다. 맛이 변했나? 괜히 맛없게 느껴진다. 아니, 나는 내가 맛있다고 생각한 거는 계속 사 먹는 스타일이라서 나만 사 먹으면 좋은 거 아님? 그러다가 이 과자를 더 이상 안 팔면 좀 속상하겠지만. <laughs> 시험 기간에 나는 오늘은 32페이지까지 공부해야겠다. 계획대로 차근차근 공부한다. 아직 48시간, 아니 2880분이나 남았다고? 놀다가 벼락치기를 한다. 나는 거의 벼락치기 스타일. 이게 대충 공부를 아예 안 하는 건 아닌데 대충 그냥 훑어. 그렇게 열심히 공부 안 해. 근데 전날에 이제 몰아서 하는 거야. 원래 공부는 벼락치기예요. 나는 어차피 내가 공부를 월요일에 하면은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이때 다 까먹을 걸 알기 때문에 전날에 하는 게 제일 효과가 좋아. 시간 낭비 안 하고. <laughs> 그래서 저는 <laughs> 벼락치기를 한다. 완전 벼락치기. 사람이 많은 길거리에서 넘어졌을 때 나는 아씨 아파라 뭐야 이건? 괜히 큰 소리 친다. <laughs> 머쓱 꾹 참고 가던 길 간다. <laughs> 아, 이거 하니까 옛날 생각나는데 내가 천원에 이제 안 살고 서울에 있을 때 할머니네 왔다 갔다 했잖아. 근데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이쁜 그 뭔지 아시죠?
야방할 때 딱 한 번 입었던 그 다홍 색깔 이렇게 어깨에 약간 보이는 그런 원피스? 원피스인데 되게 긴 게 있어. 그거를 신고 원래는 미국에서는 그걸 입고 힐을 신으면 이제 길이가 맞았단 말이야. 내가 다리가 짧잖아요? 그래서 힐을 신고 다녔는데 이제 할머니네 갈 때는 힐을 신을 필요도 없고 한국에선 내가 차가 없으니까 힐 신고 다니면 힘들어서 쪼리를 신고 그걸 신었단 말이야. 근데 <laughs> 이제 천안에서 이제 차 타고 다시 서울로 오면서 지하철을 내려가는데 내가 <laughs> 내려가다가 아주머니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 원피스를 이렇게 밟고 계단에서 넘어진 거야. 계단 한 두 칸 남겨놓고. 근데 진짜 너무 머쓱한 거야. 너무 창피하고. 그래가지고 큰 소리는 못 내고 그냥 뭐라고 했더라? 아이고, 아이고 이런 다음에 <laughs> 그 아줌마들이 타는 거랑 같은 걸 타야 되는데 겁나 멀찌감치 가가지고 <laughs> 너무 창피해가지고. 근데 너무 아픈 거야, 넘어지니까. 근데 다리 쩔뚝거리지도 않고 진짜 괜찮은 척 하면서 <laughs> 그냥 갔어. 내 최애 과자에 대해 설명할 때 나는 그 과자는 말이야, 고소한 맛이 나면서 바삭바삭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한다. 넘나 맛있는 것. 단순하게 설명한다. 난 진짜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아요? 아, 과자 얘기하니까 또 과자 먹고 싶다. 나 최근에 미국에서 먹었던 미국 치토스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인터넷에서 찾아봤다? 너무 비싸. 너무 비싸. <laughs> 내가 미국에서 살 때는 한국 치토스가 너무 먹고 싶어서 한국 마트 가면은 이만한 봉다리 치토스 하나에 막 4,000원 하는 거야, 한국 돈으로. 너무 비싸잖아요. 그런데도 진짜 가끔 가가지고 사 먹었거든? 그 정도였는데 이제 한국에 오니까 미국 치토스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미국의 그 핫치토스랑 내가 제일 많이 먹었던 게 할라피뇨 체다 맛 나는 치토스가 있어. 졸라 맛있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좀 짜다고 할 텐데 미국 치토스, 그 한국 치토스는 약간 달달한 맛이 있잖아. 달달한 맛이 세잖아. 근데 미국 거는 치즈 맛은 진짜 그냥 진짜 치즈 맛이고 핫치토스는 되게 짜. 되게 짜고 되게 매워. 근데 핫치토스가 진짜 맛있어. 그게 막 침, 그거를 생각하면 아직도 침이 고여. 그리고 내가 더 자주 먹었던 게 핫치토스보다 자주 먹었던 게 할라피뇨 체다인가? 그게 할라피뇨 향이 나는데 약간 치즈 맛도 나고 약간 매콤한 거? 이건 한국 사람들도 좋아할 것 같아. 근데 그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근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너무 비싸. 그래서 그냥 군침만 흘리고 안 샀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 입맛에 어떨지 모르겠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 미국 치토스들. 아무튼 구체적으로 설명한다. 친구와 사이좋게 과자를 나눠 먹던 중 한 조각이 남았을 때 나는 가위바위보 할래? 정정당당하게 맞선다. 너 먹어. 양보한다. 나는 양보해 그냥. 양보하거나 그냥 생각 없이 먹거나. 나 원래 그냥 먹거든? 근데 나는 가위바위보까지는 안 하고 내가 먹던지 그냥 양보하던지. 휴가 계획을 짤 때 나는 7시 30분까지는 관람을 마쳐야 해. 구체적으로 짠다. 이날은 먹방데이 대충 테마만 생각해둔다. 난 약간 이거 같아. 구체적으로 해봤자 나는 또 당일날 가면은 마음이 확확 바뀌는 사람이라서. 오랜만에 정말 맛있는 과자를 찾았을 때 나는 여러분 이 과자 좀 보세요. 동네방네 인생 과자라면 추천한다. 오, 제법 하는데? 혼자 생각한다. 야, 나 이거. <laughs> 나는 뭐 맛있는 거 발견하면은 말하고 다녀야 돼. <laughs> 인정? 과자를 고를 때 나는 역시 이게 짱이지. 최애 과자를 선택한다. 오, 새로 나온 과자네? 신상을 선택한다. 난 근데 새로운 과자는 다 먹어보는 스타일이야. 사람들이 종류가 다 다르잖아. 같은 식당에 가도 맨날 먹는 것만 시키는 사람이 있고 항상 다른 메뉴 시켜보는 사람이 있고 난 좀 다른 거 항상 새로운 거 좋아하는 스타일. 조별 과제를 할 때 나는 무임승차 아웃. 제대로 못한 팀원들은 제명한다. 사정이 있겠지. 한번 봐준다. 근데 조별 과제를 해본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모르겠는데? 나는 근데 내가 제대로 못하는 팀원이라서 <laughs> 한번 봐준다. <laughs> 내가 제대로 못하는 팀원이라서. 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와서 물건을 찾을 때 나는 그거 왼쪽 서랍 세 번째 칸에 있어. 책상 쪽 한번 잘 봐봐. 대충은 안다. 대충은 안다. 분석 중. 나는 말랑말랑한 우유 젤리인가 봐. 쪼꼬미 누나 말랑말랑한 우유 젤리네. 다양한 것을 수용할 줄 아는 부드러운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둥글둥글하고 순해서 어떤 사람을 만나도 원만하게 잘 지내는 편이에요. 따뜻하고 순한 마음에 끌려 사람들이 많이 다가오기도 합니다. 부드럽게 녹는 우유 젤리처럼 사람들을 편하게 만들어주고 배려심이 깊죠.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는 직접 말로 하기보다는 행동으로 많이 표현해요. 하지만 이런 말랑하고 연약한 마음 때문에 쉽게 상처를 받고 다른 사람에게 자기 주장을 강력하게 얘기를 못하는 편이에요. 매사에 조용하고 수용적인 것 같지만 은근히 젤리처럼 질긴 고집이 약간 있겠어요. 고집이 약간이 아니라 존나 많은데? 매사에 여유롭고 낙천적인 편이며 자유로운 영혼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 편이에요.
오, 보드카도 있어? 투시팝. 아, 투시팝인가? 이거 되게 맛없는데. 이거 나온 사람. 투시팝이나 보드카 나온 사람 없어?